안녕하세요, 보물창고 리뷰입니다. 제가 이런 것까지 리뷰를 찍게 될 줄은 정말 몰랐는데 <laughs> 아무튼 어쩌다가 저희 집에 어쩌다 생겼습니다. 네, 뭐 협찬이나 뭐 이런 건 전혀 아니고요. 다 비용을 지불하고 이용하고 있어요. 네, 모델은 팬텀이라는 모델이고요. 음, 저는 어떤 라인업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 아주 고가 라인은 아니고 많이들 하시는 그 제품인 것 같아요. 팬텀. 근데 저는 이런 안마의자를 지금까지 살면서 한 번도 써보질 않았거든요. 이 바디프렌드 선전 막 극장에서도 선전하고 막 티비에서 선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지금 안마 이 기계가 어디까지 발전했는지 음, 저처럼 아주 모르시는 분들이 제 설명을 좀 들으면 아, 이 정도까지 이제 안마 기계가 발달했구나, 이런 이 정도만 네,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 영상을 보면. 음, 일단은 이 하단에 다리를 넣는 부분하고 어, 이렇게 앉는 부분, 그리고 이제 이 어깨랑 머리가 이제 뒤에 이렇게 완전히 푹 파묻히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구조인데, 음, 이 다리 부분은 발바닥에 지압을 하는 게 있습니다. 이렇게 막 돌면서 발바닥을 지압해줘요. 그리고 이 양쪽에 이 쿠션에서 에어가 차면서 어, 종아리를 조금 주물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네, 다리는 그렇고요. 발바닥하고 종아리 이제 순차적으로 공기가 차고 빠지면서 그렇게 주물러주는 그런 효과를 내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양쪽에 보면 팔을 넣는 부분이 있는데요. 어, 이쪽에다 이렇게 팔을 넣으면 이쪽 팔 쪽에서도 에어가 차면서 팔을 주물러주는 효과가 있고요. 근데 막 힘차게 막 그렇게 주물러주는 뭐 그런 볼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에어로 에어를 넣었다 뺐다 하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감이 오셨죠? 네, 그리고 이쪽 어깨 부분에 또 굉장히 강한 그 에어 포켓이 있는데 이 에어 포켓은 앞으로 오르면서 양쪽 어깨를 이렇게 뒤로 쫙 벌려줘요. 네, 그러면서 뒤 시트에 몸을 굉장히 밀착하게 만들어줍니다. 그래서 뒤에 이제 척추를 따라서 볼이 양쪽에서 굉장히 세게 움직이는 볼이 있는데, 어, 이 안마기에서 가장 강한 안마가 이 척추 쪽 안마가 아닌가 생각돼요. 그리고 엉덩이 쪽, 네, 이렇게 나뉘는데 제가 그냥 처음 그냥 아무것도 이 안마의자를 이용, 이용해 보지 않은 상태에서 처음 딱 앉아서 딱 느낀 거는요, 이 꼬리뼈 있잖아요. 꼬리뼈. 네, 이 부분. 네, 저는 엉덩이 위에 꼬리뼈 부, 꼬리뼈 부분이 항상 뭔가 좀 이 마사지 같은 거, 뭐 이제 동남아 가서 타이 마사지를 받든지 뭐 이렇게 마사지를 받으면 항상 여기가 좀, 아, 시원하게 좀 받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아, 그 부분은 굉장히 만족스러워요. 예, 꼬리뼈에 이렇게 이쪽에서 양쪽에서 이렇게 막 볼이 막 돌면서 어, 지압을 해주는데, 어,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제 기대보다 훨씬 더 시원하게 어, 그렇게 안마를 해줍니다.
그리고 약간 아쉬운 부분은, 아, 저는 이 어깨 쪽, 그러니까 목, 목과 어깨 사이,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다른 사람들 피곤하다, 피곤하다고 이렇게 어깨를 풀어줄 때 만지는 부분이 있잖아요. 그 부분에 안마가 없습니다. 그래서 그게 좀 아쉬워요. 그냥 어깨, 어깨 뒤쪽, 어깨 뒤쪽을 그냥 이렇게 지압을 하긴 해주긴 해주는데, 뭔가 이 목 부분과 이 우리가 우리가 어딜 가서 안마를 받아도 이게 앉은 자세에서 받으면 이 목과 어깨 부분을 주물러 주잖아요. 네, 그 부분에 안마가 없는 게 좀 아쉬워요. 근데 이 다른 모델들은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팬텀 모델에는 이 어깨 부분에 안마를 해주는 기능은 없습니다. 아무튼 에어 포켓과 그리고 척추를 따라 움직이는 아주 강한 그 롤라 볼 같은, 네, 그런 안마로 꼬리뼈 안마는 정말 <laughs> 마음에 들어요. 저도 뭐 좀 허접한 후기이긴 하지만 바디프렌드 팬텀 안마 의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네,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참고로 저희 어머니와 아버지는 굉장히 좋아하세요. 거의 뭐 하루에 한 번씩, 지금 들어온 지는 한 달도 안 됐지만 아직까지는 굉장히 활발하게 이용을 하고 계십니다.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시고요. 음, 어깨 부분의 안마만, 아, 조금 더 이 뭐 이렇게 딱 어깨에 딱 올려놔서 이렇게 안마를 할 수 있다거나 뭐 이런 부분만 조금 더 있으면 정말 잘하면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만족할 수도 있었는데 그 부분이 아쉽지만 저는 이 꼬리뼈 안마에서 굉장히 큰 만족을 얻고 있습니다. 아무튼 바디프렌드 팬텀이었습니다.